귀뚜라미 시 같이 봅시다. 높은 가지를 흔드는 매미 소리에 묻혔다라고 말을 하죠. 그러니까 매미는 높은 가지에 있는 상황이지. 근데 내 울음은 아직 노래가 아니라고 합니다. 매미 소리에 묻혀서 내 울음이 노래가 되지 않았으니까 지금 여기서부터 이미 매미와 글씨가 너무 작아서 글씨 조금만 키워갈까요? 매미라고 하는 존재랑 귀뚜라미는 반대되는 존재라는 걸 알 수 있어. 매미하고 귀뚜라미는 반대. 그래서 매미는 지금 높은 가지에 위치하고 그리고 귀뚜라미는 지금 울음이라는 말로 표현을 하고 있어요. 노래가 아니다라고 하니까 매미는 노래를 부른다면 귀뚜라미는 울음인 거지. 근데 어디에 있는가라고 해보면은 여기 두 번째 연을 보면 차가운 바닥 위에 토하는 울음, 지하도 콘크리트 벽 좁은 틈이라고 하고 있죠. 그래서 여기서 보면은 귀뚜라미가 있는 곳은 지하도 콘크리트라고 해요. 그러니까 매미라고 하는 존재는 되게 뭔가 엄청 높은 곳에 있는데 귀뚜라미는 바닥 아래에 있다라고 표현을 하게 되는 거지. 그러니까 부정적인 그런 상황임을 알 수 있는데 숨막힐 듯한 상황이지만 하지만 난 여전히 어때요? 여기에 살아서 숨쉬고 있는 존재인 거지. 그래서 여기서 이 그러나라고 하는 단어는 살아있음을 강조하는 표현이구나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강인한 생명력으로 볼 수 있겠지. 귀뚜르르 뚜르르 보내는 타잔 소리가, 해서 귀뚜르르 뚜르르라고 하는 이런 소리는 지금 청각적인 심상을 사용해서 음성상징어 또는 청각적 심상을 사용해서 <clears throat> 사실감, 구체감을 표현을 하는 거고, 구체감. 그리고 또 현장감. 누구의 마음 하나 울릴 수 있을까라고 물어보는 거. 지금 이러는 건 뭐야? 울릴 수 있을지 걱정돼서 울릴 수 있을지 모르겠다 라고 하는 회의감, 걱정이지만 그 내면에는 이렇게 노래 부르기를 바라고 있다라고 하는 걸 알 수 있게 되는 거지. 다시 한번, 지금은 매미떼가 하늘을 찌르는 시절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지금이라고 하는 이 시기는 여름이겠죠. 그러면은 여기 위에도 보면 여름인 거고, 그 소리 거치고 맑은 가을 하늘이 이제 내려오면 이라죠. 그럼 가을에 귀뚜라미가 오면은 내 울음도 실려가는 노래일 수 있을까? 가을이 오면, 가을이 내려오는 날 울음도 노래일 수 있을까? 이거잖아. 그러니까 귀뚜라미는 가을을 표현을 하게 되는 거지. 그래서 누군가의 가슴에 실려가는 노래라고 하는 거는 소외된 존재에게 감동을 주는 어떤 의미 있는 노래 또는 소리 이런 것들이 되는 거겠지.
그래서 다시 한번 매미라고 하는 이 사람은 지금 보면 주류, 현재 메인이라면 귀뚜라미는 현재의 비주류로 뭔가 자신의 시기를 기다리고 있다라고 하는 거를 생각을 해볼 수 있겠죠. 그러니까 높은 가지라고 하는 거 뭐 그 어떤 뭐 무대 위에 스포트라이트 받는 그런 상황이라고 보면 되겠지. 근데 그래서 주제를 보면은 감동을 주는 노래에 대한 염원인데 이 노래에 감동을 주는 거를 다른 사람에게 감동을 주고 싶다라고 하는 거. 특징을 보면은 자연적 소재의 상징을 부여하고 화자가 바로 귀뚜라미죠. 화자를 귀뚜라미로 설정을 했고 그래서 의인화가 일어나게 된 거죠. 의문형, 설의법, 대조, 그리고 다양한 감각적 표현을 또 활용을 해가지고 우리한테 더 생생하게 전달했었던 거지. 통사구조의 반복도 있습니다.